스피닝릴 추천 이 탄 최대 칠십오 퍼센트 할인. Rooblinos 엠엑스 낚시 릴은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Full metal spool 그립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바닷물과 담수에서 모두 잘 작동해 다양한 물고기를 잡는 재미를 더해주죠. 회전 방식도 부드러워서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어요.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힘을 발휘하니 낚시할 때 걱정 없이 믿고 쓸 수 있습니다. 여러 장소에서 활용 가능해 실용성도 높아요. 이 릴과 함께라면 낚시가 더욱 즐거워질 것 같아요. SeaKnight 더블유알 아이엑스 시리즈 스피닝 릴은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낚시에도 손목이 덜 아프고 오 점 이 일의 기어비는 빠르고 안정적인 회전을 제공합니다. 최대 드래그가 이십팔 파운드라서 큰 물고기도 거뜬히 끌어낼 수 있답니다. 특히 preloading 방식이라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가짜 미끼와의 궁합도 좋았어요. 내구성 있는 디자인 덕분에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을 것 같아 더욱 믿음이 가네요. 낚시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KastKing 샤티 아이 스피닝 릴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십 플러스 일 볼 베어링 덕분에 회전이 매끄럽고 낚시하는 내내 기분이 좋습니다. 최대 드래그 십팔 킬로그램로 강한 물고기와의 싸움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. 또한 내구성 있는 금속 바디 덕분에 담수는 물론 해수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기어비가 오 점 이 일로 적당해 다양한 미끼와 잘 어울리고 가짜 미끼를 사용할 때도 효과적이었습니다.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낚시 애호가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